가야산 아래 사찰이라면 해인사가 가장 크고 오래되었을 거라 생각하실 겁니다. 이제 여러분께 해인사보다 먼저 가야산 아래에 자리했던 곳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해인사보다 먼저 태어난 사찰은 바로 원당암입니다. 원당암은 본사인 해인사보다 역사가 좀 더 깊은 암자로서 해인사 내에 있는 여러 암자 중 규모가 아주 큰 편에 속합니다. 규모가 큰 만큼 암자의 여러 곳을 둘러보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이곳은 원당암의 법당체인 보광전이 있는 곳입니다. 처음 건축된 정확한 연도는 근거가 남아있지 않지만 보광전 앞의 석탑과 석등이 모두 신라시대의 유물로 보물 제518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다층 석탑은 탑신을 점판암으로 만든 청석탑으로 탑의 토대가 되는 바닥돌을 화강암을 이용하여 3단으로 쌓았습니다. 그 위에 탑신을 받치는 기단과 지붕돌은 점판암으로 되어 있습니다. 탑신의 몸들은 남아있지 않고 지붕돌만 10층까지 쌓여져 있습니다. 청석탑은 대체로 고려시대에 본격적으로 유행하게 되지만 이 석탑은 통일신라 말에 만들어져 청석탑의 선구라 할 수 있는 중요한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조망이 좋은 곳으로 자리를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비상하는 봉황의 모습을 하여 가야산의 웅묘한 전개를 온몸으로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은 전망대인 운봉교입니다.
운봉교에서 좌측을 보면 가야산 정상의 모습을 드러내고 정면으로는 해인사 대적광전과 장경판전 등 해인사의 전경이 한눈에 다 들어옵니다. 그리고 겨울에 눈이 내릴 때의 가야산 설경과 운무가 곁들여질 적에 운봉교에서 바라보는 아침 일출의 장관은 가히 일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가야산과 해인사가 어우러지는 이곳의 조망을 감상하며 해인사보다 이곳 원당암이 먼저 탄생하게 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옛날 신라 제40대 왕인 애정왕이 순흥대사와 이정대사의 법력으로 왕비의 난치병이 낫자 부처의 가호로 여기고 애정왕 3년에 해인사를 창건하게 됩니다. 이때 애정왕은 서라벌을 떠나 가야산에 임시로 작은 집을 지어 해인사 창건공사를 독려하고 정사를 돌보았는데 이것이 바로 오늘날의 원당암입니다. 해인사가 한눈에 들어오는 이곳이야말로 가장 적합한 장소였기 때문이겠죠.
원당암에는 아주 유명하신 스님이 한 분 계십니다. 바로 혜암 스님인데요. 혜암 스님이 마지막으로 기거하시던 곳이 바로 이곳 미소굴이란 곳입니다.
혜암 스님은 성철 스님 다음으로 제6대 해인 총림방장을 하셨고 1999년에는 조계종 10대 종정으로 계셨던 분입니다. 개혁회의를 출범시켜 개혁종단을 탄생시킨 것이 대표 업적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미소굴이라는 이름은 염화미소에서 따온 것인데요. 염화미소는 불교 용어로 말로 통하지 않고 마음에서 마음으로 전하는 것을 뜻합니다. 혜암 스님의 부처님과 같은 미소 때문에 이름 짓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
미소굴 옆에는 혜암 스님께서 자주 말씀하시던 공부하다 죽어라 라는 글을 새겨놓은 기둥이 세워져 있습니다. 이 말은 짧지만 깊고 다양한 의미를 함축한 것으로 육신을 위한 공부보다는 나의 본체를 찾는 공부, 즉 부처가 되기 위한 공부를 하다가 죽어야 한다고 강조한 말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